데이터 센터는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하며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시설입니다. 초연결 사회에 들어서서는 모바일과 클라우드 서비스 사용이 늘어나고 주위 모든 사물이 연결되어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시설을 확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에너지 효율 또한 최적화해야 합니다. 이때 냉각시설이 데이터 센터 전체의 에너지 효율과 결과적으로는 경제성까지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UNIFLAIR와 APC의 제품군을 기반으로 한 통합 냉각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rack 단위에서 빌딩까지 모든 부분에 활용할 수 있는 냉각 장비와 시스템 등이 포함됩니다. 먼저 빌딩과 룸 단위의 솔루션에서는 에너지 효율적인 정밀 냉각이 가능한 항온 항습기 제품군이 있습니다. 특별한 지능형 제어 운전을 하며 공냉식과 수냉식, 냉수식 등의 다양한 냉각 방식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밀도에서 고밀도의 rack과 룸 단위를 지원하는 근접 냉각 방식에는 INROW 냉각 솔루션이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규모나 제품의 설치 위치, 냉각 방식 또는 용량에 따라 다양한 제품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rack에 근접해 설치되어 열 부하 정도를 정확히 예측하고 냉각 용량을 조절함으로써 최적의 에너지 효율을 제공합니다. 모듈식 디자인으로 유연한 증설이 가능하며 실시간 모니터링과 지능형 응답 제어로 운영 및 관리 차원에서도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INROW 냉각 솔루션은 다양한 차폐 시스템과 연계돼 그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중마루를 활용해 차가운 공기를 차폐하고 IT 장비에 효과적으로 공급되게 할 수 있는 cold aisle 차폐 시스템, rack 단위에서의 공기 분리를 통해 뜨거운 공기가 차가운 공기와 섞이지 않고 냉각 장치로 바로 순환되도록 하기 위한 hot aisle 차폐 시스템, 그리고 rack과 냉각 장치를 함께 밀폐하는 rack air 차폐 시스템이 있습니다. 단일 rack 또는 핫스팟을 위한 공기 흐름 조절 장치에는 열을 흡입해 상부의 덕트로 배출하는 열 제거 장치인 랙 에어 리무벌 유닛과 상부와 하부의 온도차를 제거하는 공기 공급 장치인 rack air distribution unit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6kW부터 1250kW까지 다양한 용량을 지원하는 지능형 냉동기, 냉각장치에 의해 생성된 찬 공기의 흐름을 조절하는 active blower, 이중마루를 활용하는 바닥 공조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통합 냉각 솔루션은 EcoStruxure 플랫폼 내의 또 다른 서비스 및 솔루션과 연동돼 계획부터 운영에 이르기까지 end-to-end 방식으로 운영될 수도 있습니다. EcoStruxure 플랫폼이 가진 생태계와 유연함은 고객에게 폭넓은 선택권을 제공해 가장 적합한 형태로 인프라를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